안녕하세요, 푸드박스입니다. 네, 지난번에 제가 해산물 덮밥, 이 카이센동을 만들었습니다. 그때 제가 대게 회를 사용을 했었어요. 그런데 대게 다리를 잘라내고 남은 대게 몸통이 있습니다. 오늘 이 몸통을 가지고 대게살 볶음밥을 할 건데 몇 가지 꿀팁이 있어요. 이제 그 점을 오늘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게 요거는 이제 찜통에다가 찌겠습니다. 찌는 시간은 보통 일반적인 대게와 똑같아요. 내장이 완전히 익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십오 분 찌고 십 분 뜸을 들였습니다. 네, 이제 게살을 발라줄 건데 이 몸통 그 내장 쪽에 보면 모래주머니가 이렇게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씁쓸한 맛이 나기 때문에 요건 반드시 제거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아가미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뜨거울 경우에 좀 이렇게 다 식지 않은 경우에는 이 아가미 부분이 수분이 물기가 많아서 화상을 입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, 뭐 살이 예쁘게 모양이 게맛살처럼 나와야 될 이유가 없는 요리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잘라서 어, 게살을 발라주시면 돼요. 먼저 이 소중한 이 장부터 탈탈 털어주시고요. 네, 게살 포크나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작은 포크 같은 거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게살을 모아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제 이 몸통은 똑똑 떨어져요. 그래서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, 예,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내면은 게살이 쉽게 분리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모아놓은 거는 이렇게 보관 용기에 넣어서 냉동시켜서 나중에, 에, 필요할 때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이렇게 좀 보관하셨다가 나중에, 예, 드셔도 괜찮아요. 네, 이제 볶음밥 이제 할 건데 이제 재료를 조금 볼게요. 이제 먼저 게살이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대파하고 계란하고 이제 밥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 소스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이거 정말 맛있는 소스거든요. 뒤에서 설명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계란은 잘 풀어 주면 되고요. 밥은 살짝 데워 주시면 되고요. 네, 이제 팬에 기름을 둘러주고요. 네, 대파를 이제 볶아주시는데 약간 중불로, 어, 서서히 이제 파기름을 내주시면 되고, 이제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이제 계란을 넣어서 이제 약간 스크램블 하듯이 익혀주시면 돼요. 자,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그때 이제 간장 이제 한 큰술 정도 이렇게 좀 부어주시고요. 이게 완전히 익혀서 누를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. 자, 어느 정도 눌었다. 이제 거의 타, 타기 전까지 하시는 거예요. 이제 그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섞어주시면은 아주 맛이 좋아집니다. 거기에 이제 대게살 넣고요. 이제 같이 이제 전체적으로 좀 섞어 주시고, 다음은 이제 죽은 음식 살린다는 액상 치킨 스톡입니다. 이거 일 작은 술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이렇게 파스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할 때도 야채 볶을 때 살짝 넣어주시면은 정말 맛있어요.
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약불인 상태에서 밥을 전체적으로 펴주시면 돼요. 강불로 하면은 다 타버리거든요. 그래서 불을 완전히 줄이지는 마시고 이제 살짝만 약한 불로 해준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밥을 잘 펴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볶음밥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세 가지 방법 잘 기억하시면 돼요. 간장 음, 누를 때까지 하시는 거, 그 다음에 액상 치킨 스톡, 그리고 불을 다 줄인 다음에 이제 밥을 전체적으로 비벼 주시면서 볶는 거. 이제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볼품은 좀 없어 보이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자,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볶음밥에는 이 김이 정말 필요해요. 근데 참 여름철에는 이게 빨리 눅눅해지기 때문에 도시락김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자, 요거를 이제 이 김에다가 싸서 먹으면요, 아, 이거 정말 맛있어요. 약간 대게든 어떤 게 이제 드시고 난 다음에 이제 볶음밥 하실 때 이 방법 사용하시면 좋아요. 파기름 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란 살짝 스크램블처럼 한 다음에 간장 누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대게살 넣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액상 치킨 스톡, 근데 그거 아주 살짝만 넣어주신 다음에 중약불로 줄인 다음에 밥을 비벼주시는 거, 아, 요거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잘 익은 파김치에다가 이거 먹으면요, 와, 정말 아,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네, 다음에 한번 꼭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